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산신국사입니다.
네, 오늘은 트로트의 퀸 송가인 씨 그 운명을 말씀해 주신다고 했는데 어떤 운명을 타고났는데?
예. 예. 자, 이제 우리 송가인.
네네.
이분 이제 가수죠.
네.
이분 이제 사주를 먼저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분 사주는요, 사실은 이분, 이 사주를 가지고 어디 가서 점을 보러 가면 이분은 100%가 무당, 무속인, 조상에서 신을 모셨었다 라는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들을 거예요.
어,
이분 사주가. 그런데, 그 신을 보면, 여기가 조상이 대대로 물려받아서 불렸던 신들을 보면, 불릴신은 아닙니다. 불릴신.
그게 어떤 뜻이죠?
불릴신은 뭐냐면, 말문을 하고,
아, 무속인이 돼야 된다라는 거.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게 있습니다. 무속인도, 돌을 닦는 사람들이 그냥 선하게 돌을 닦고 남을 위해서 이렇게 사는 거, 이게 도줄이라고 그래.
네네.
신은 신인데 도줄입니다. 불릴신은 아니에요. 누구 앞길을 열어주고 잘 되게 열어주고 이거는 못합니다. 불릴신은 아니에요. 근데 여긴 도줄이에요. 따지면 이 집안이. 그러니까 여기 할머니를 보면, 예전에 여기를 보면 할머니가 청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소리꾼입니다. 이 할머니가. 그러니까 이 대가 내려온 거는, 그러면 엄마는 뭐예요? 엄마도 사실은 그 땅을 다닙니까?
네, 무속인으로 알고.
예, 근데 거긴 뭐를 해? 그러면 청을 하거나 뭐를 하겠죠?
어,
다른 거 못합니다. 그러니까 불일신은 아닌 거죠.
어,
근데 이 사주를 가지고 뭐라 그래? 네가 신모시라. 뭐해라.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이건 아닙니다. 무당팔자가 절대 아닙니다.
어,
그냥 이 직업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송가인이라는 분이 노래를 하고, 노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행복하고 즐기지 않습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이분은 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이분 사주를 뭐 무당 뭐 이렇게 얘기할 건 아닙니다, 사실은.
아, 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굉장히 좋은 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자, 이분 결혼운을 놓고 보면 이 사주에
네네네.
언제 있을까요? 지금 보면 지금 아직까지는 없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내가 여기 들어오는 건 뭐냐면 41, 42 이때 들어올 겁니다. 근데 42이 너무 좋아요.
어,
들어오는데 이 남자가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 사주를 보면 음악하고 되게 가깝습니다.
이 남자를 보게 될 겁니다. 이 남자를.
혹시 트로트 가수일 수도 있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작곡가가 됐든 뭐가 됐든 음악 쪽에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 키도 크고요. 여기 송가인인 이분이 또 인물도 되게 잘 봐요.
어,
못생기면 안 돌아볼 겁니다. 여기가. 키도 크고 잘생겼습니다. 능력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하고 합의되면서 부비연이 잘 이어지겠죠. 근데 그 전이라면 뭐야? 끊어지겠죠. 끊어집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분의 그 관상을 놓고 보면 제가 TV에서 한번 봤습니다.
네,
이렇게.
네네,
근데 이렇게 관상을 보면 이렇게 있으면 자, 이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는 뭐가 있는지 아세요?
네네, 네.
동자, 동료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신입니다, 사실은.
어,
동자, 동료인데 불신은 아닙니다.
아, 그럼 어떤,
조상에서 돌을 닦아 내려온 겁니다. 조상에서.
어,
돌을 닦아 내려와서 여기가 동자, 동료가 볼 때는 여기가 잘못되면 안 되죠. 다치거나 사고가 나고 뭐가 잘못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 나서서 다 끊어줍니다. 막아주고. 사고 날 것 같죠? 교통사고 날 것 같죠? 싹 피해가게 만들어줍니다. 이게 뭐냐? 여기 동자 동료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동자 동료가 있는데 이분이 점을 보러 갔어. 등급이 낮은 무당들, 보살들이 여기 보면 뭐라 그래? 신 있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승 받아야 된다.
예, 그 신이 아니에요. 여긴 조상에서 돌을 닦고 내려온 동자 동료예요. 누구? 여기를 위해서. 그래서 도와주지 않습니까?
수호신 같은 거.
수호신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공연을 하고 뭐를 하게 되면 일반 사람하고 다르게 번쩍번쩍 빛이 날 거예요. 누구 때문에? 여기. 되게 이쁠 겁니다. 왜? 여기 때문에 여기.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관상을 봐도 여기 내려앉은 이 동자 동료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 사주는 자 42에 이제 이렇게 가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이 45 정도 되면 사실은 이분이 큰 칼, 그러니까 수술을 받는 몸에 칼이 닿는 그 큰 변수가 생겨날 거예요, 이 사주가.
네,
그러면 거기를 했다.
네네.
되게 안 좋은 병, 큰 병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뭐예요? 조상한테 많이 빌어야 돼요. 그럼 이분이 세상을 향해서 좋은 일 많이, 많이 해야 되고, 조상에서 많이 공들여주고, 많이 해줘야 돼. 그러면 얘네들이 더 밝혀주겠죠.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러면은 송가인 씨의 그 앞으로의 그 가수로서의 행보는 어떻게 돼요?
네. 네. 여기는 이 사주가 예를 들어서 내가 엄마 길을 따라갈 거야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똑같이 뭐를 해야 돼요? 나는 총을 하거나 노래를 하거나 똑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내가 가수가 더 낫죠. 그건 있습니다. 이번 사주에 들어 있습니다. 자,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